아, 여기는 또 서산 삼길포 오늘 일요일인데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셨네요. 이렇게 고등어 낚시 하시느라고. 송어가 아니고 저게 뭔 고기야? 희한한 고기인데? 카메라 나오나? 이게 수문을 열어서 잉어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분 뻐끔뻐끔 하나에 살았네.
실제로 오는 거 고기 떴어.
어? 이게 여기도 지금 얘도 귀야. 민물고기 같은데? 수문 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오잖아요. 힘이 없잖아요. 민물고기네.
이걸 고기야?
어, 바닷고기 아니야. 얘 살았잖아요. 수문 열어놔서 지금 저런 거야. 뭐가? 아이, 잡아야지. 아, 서산 삼길포 9월 14일 일요일. 여기 앞에 보이는데 수문을 열어서 지금 고등어 활성도가 없습니다. 사람은 엄청나게 많은 이렇게 많은데, 고등어가 낱마리로 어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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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씩 나오고 활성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그리고 민물고기가 앞에 다니면서 큰 민물고기가 입만 뻐끔뻐끔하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민물고기들이 유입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수문을 열어놔서. 당분간 활성도는 며칠 가야 좀 나을 것 같네요. 저희도 지금 아침 피딩 7시 10분에 도착해서 8시 24분이 만조인데 지금 만조 지나서 물이 지금 나가고 이렇게 물이 나가고 있어요. 앞에.
저렇게 고등어가 낱마리로 지금 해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자, 앞에 수문 개방으로 해서 지금 붕어가, 큰 붕어가 이렇게 죽었어요. 아침에까지 살아있었는데 지금도 끄뻑끄뻑 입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문을 열어 가지고 민물고기가 유입이 많이 됐어요. 자, 앞에 보이시죠? 자, 떠 있는 거 붕어입니다. 붕어. 아, 적어도 민물 큰 놈 다인데, 붕어? 잉어 큰 놈 다인데?
저 다니잖아. 저기 떠다니잖아.
그러니까 저 앞에 잉어 지금 큰 놈 가고 있어.
저 가네. 저 찌 떨어진 뒤.
민물고기가 유입이 많이 돼갖고 앞에 잉어가 저기 지금 잉어도 가고 있어요. 저 앞쪽에. 아이고, 요만하네. 꽁치들이, 요만한 것들이. 이렇게 물이 지금 일단 석축을 벗어났는데 지금 고등어 입질 없습니다. 전혀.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데 입질이 없어요. 송어대에서 나옵니다. 아, 망둥어 올라오네요. 하나님, 이렇게 망둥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안 삼겠구만.
그 아저씨 드리라면 드려.
자,
망둥어 드릴까요? 다 버려 그럼.
방생할게. 망둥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망둥어로 또 한 수 이렇게 했네요. 물살이 조금만 죽으면 밑밥 치면 괜찮하겠는데.
여기다 밑밥 쳐갖고 봐봐.
아, 망둥어 또 제가 한 마리 또 했습니다. 망둥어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네요. 바닥 찍어보니까 나오는데, 바닥을 찍었더니 망둥어 사이즈 좋죠. 와. 자, 망둥어 두 번째 망둥어. 아, 방생. 네, 살려줘야죠. 망둥어가 목표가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 바닥 찍었어. 바닥 길게 해갖고 바닥 찍어.
바닥 싫어, 망둥어만 해.
망둥어 오다 보면 뭐 우럭도 한 마리 나오고 그래. 사이즈, 망둥어 사이즈가 아주. 야, 세 마리째 망둥어. 바닥 찍으니까 잘 나오네요. 이렇게 찌낚시로 해서 바닥을 찍으니까.
쟤도 잡았네. 쟤도 붕어 잡았네.
이거 내놔. 세 번째 망둥어입니다. 이게. 아, 사이즈 좋아요.
아따, 메가리 저기
아, 사이즈 좋죠. 망둥어. 세 번째 망둥어 방생. 이렇게 고등어가 들어와야 되는데 고등어 안 들어오고 바닥을 찍으니까 망둥어가 지금 현재 물이 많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고등어 같아. 아, 고등어 한 마리 올라오네. 야, 아, 이렇게 고등어 한 마리. 야, 고등어 이렇게 보기 힘들어요.
이게 크네.
커. 아, 사이즈, 고등어 사이즈가, 아, 이렇게 커졌어요. 아, 얘는 가져가도 되겠는데? 고등어 드릴까요? 자, 옆에 가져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등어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와, 힘 좋네. 힘 좋아. 이리저리 젖어본데
내 건 까딱 까딱 무엇이 따먹는가 봐봐.
수심이 지금 한 1m 되거든.
나도 1m 정도 났는데.
낱마리로 해서 이렇게
당연히지.
좀 멀리 캐스팅해.
뭐예? 이렇게 꼬여.
그냥 꽂고 들어가면
길게 꼈는가 쬐까나게 꼈는가.
크게 껐어, 크게. 아, 그래도 고등어 얼굴 보여주구만. 아, 고등어 얼굴 보려고 몇 시간을, 아. 채야, 그 정도는 채야 돼. 어떤 거 이게요? 이 앞에 거? 뒤에 거? 아, 나도 끓이지 마.
여기 와서도 요 헤엄치고 다니네.
어?
요 저기가 밴댕이가 저기 갔는데 숭어 새끼구나. 아따,
어디까지 떠놓냐?
밑밥 줘놓으니까 고기들이 나뉜다.
그러지.
주지 마. 너무 이래 얘네들만 떠니까.
1m.
왜 고기들이 이렇게 죽어갖고 이렇게 떠다니지?
수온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예? 저기 떠는 데 많네.
수온 때문에.
아, 밥이 옛날 또 어디 갔대? 예? 밥을 뭐에 땄네.
땄어?
어. 크게 깼는데도 밥을 따?
크게 깼는데 있다?
어.
오다 떨어뜨린 거 아니야?
아니요. 저리 멀리 쳐야 되겠다. 좀 멀리서 온 것 같은데.
자기는 고기 뜰채 들이에 쓰겠는디?
뭔 뚫채?
아니 그거.
살짝만 가면 되지, 저희가. 안 걸렸어. 됐어, 돼. 나도 그대로.
저 고등어 잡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고등어 잡으려면 구석 창리 가면은 많이 잡아요.
예, 그쪽은 활성도가 좀 낮대요. 근데 여기 서산 이쪽 삼길포 쪽은 아직은, 예.
여기는 안 나와요.
창리? 창리까지 가셔야 돼? <laughs>
창리 가면 고등어 많이 나와요. 넣기만 하면 돼.
창리하고 저기 저 태안 그쪽에 그런 데로 나오니까 그.
아니, 너무 멀어서.
근데 고등어가 뭐.
자, 오늘 9월 14일 일요일, 자, 아침 피딩 서산 삼길포항 와서 고등어 낚시 활성도를 좀 알아봤습니다. 어제 13, 14일 날 이렇게 수문 개방을 해가지고 민물고기가 유입이 많이 된 상태고, 앞에 민물고기가 많이 폐사가 되어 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조황은 낱마리로 해서 고등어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씨알은 21이 넘었습니다. 아까 제가 한 마리 고등어 잡았죠. 사이즈가 21이 충분한 채찍 금지 사이가 넘었습니다.
이런데 낚시를 많이 와갖고 지금 하고 계세요. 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초라한 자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 영상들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9월 14일 일요일, 자, 아침 피딩 서산 삼길포항 와서 고등어 낚시 활성도를 좀 알아봤습니다. 어제 13, 14일 날 이렇게 수문 개방을 해가지고 민물고기가 유입이 많이 된 상태고, 앞에 민물고기가 많이 폐사가 되어 떠 있습니다. 그리고